앞에서 김재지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더 많은 사람들은 모른다. 김이태, 아직 솜털 도정도 마 하거나 인생을 살았어도 헛살아버린 마음에, 인 비계, 덜어내지 못한 사람들은 모른다. 사람이라도 다 같은 사람이 아니듯 꽃이라도 다 같은 꽃은 아니다. 눈부실 철봉을 지나 한참을 더 걸어가야 만날 수 있는 꽃, 국화는 드러난 꽃이 아니라 숨어 있는 꽃이다. 느끼는 꽃이 아니라 생각하는 꽃이다. 꽃고 싶은 꽃이 아니라 그저 가만히 바라보는. 살아갈 날이 살아온 날보다 적은 가을날. 국화 앞에 서보면 아니다. 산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굴력을 필요로 하는가를 어쩌면 삶이란 하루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견디어내는 것인지 모른다. 어디까지 끌고 가야 할지 모를 인생을 끌고 묵묵히 견디어내는 것인지 모른다. 감사합니다.